저런 아이디가 욕 더 하더라. 나 말하는 거 아니야? 누가 봐도 저런 아이디는 나밖에 없잖아? 저런 아이디가 욕 더 하더라는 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에? 네? 네? 이 착한 놈아! 이 아름다운 녀석아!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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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소바 개딸피, 소바 개딸피 진짜 한 대면 돼.
오른쪽! 바이퍼 컷! 좋았어! 제트! 오케이! 황금총이 먹고 회복하고 저기 제트 있었죠? 제트 컷! 에임 레전드야. 겁나 좋아. 와, 매력 넘친다. Nice, nice!
아!
Nice! 리하! 아, 이거 못 따라하지? 근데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 우리 둘은? 뭐 하는 거야? 야, 우리 둘이 이런 소리를 왜 내는 거니 대체? 우리 A 갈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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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A 가자. 쟤네들은 B에서 그냥 가만히 대기하고 있겠지? 하지만 우리는 A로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거 먹고, 이거 구슬 먹고.
어, 왔다 왔다 왔다. 이미 있다 이미 있다 이미 있다.
이거 필! 진짜 필!
바로 진짜 샷발이 갔는데.
데미지 92 넣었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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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뿅뿅 뿅뿅.
아! 안 나이스.
와,
네, nice nice nice.
오른쪽!
A A A A A A A A A go A go A go A go.
바로 컷! 아, 바이퍼 이 별것도 없는 자식이! 뭐야? 별것도 없는 거는 레이나였다! 자, 우리 팀은 3명이나 있고 상대팀은 고작 2명밖에 없습니다.
오, 뭐야.
우리 팀이 다 딸피인 것도 아니에요. 좋았어요. 이길 수 있어. 오케이, 우리 피닉스가 멋진 스킨을 들고 따였습니다.
아, 씨발.
우리 브린도 따였어요. 피해! 믿는다.
데비, 데비.
오, 까비, 오케이.
야, 이거 권총 스킨 샀는데 어떤?
오, 겁나 구려. 오,
아, 진짜 개별로다.
와,
와, 이거 조도 안 쓴다. 와, 대박. 레전드, 레전드. 잘 사졌네요.
알바다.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존나 많은 것 같은데?
아, 내 건데, 이거 내 건데.
느려.
우클릭 믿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
클러치 하면 치킨.
나만 믿어. 오케이, 치킨, 치킨 한 마리. 더 걸어봐.
오른쪽에 있을 듯? 뒤에 있을 듯?
어, 뒤에 있는데 뒤에 발소리 들려.
아우! Thank you! 아!
레팩 킵니다. 레팩 킬게요.
오케이, 에임에 킬게요. 가자. 야, 쏘바 있다. 저 별것 없는 자식들 다 잘라 죽여버리자. 쟤 다 죽여버리자. 쏘바도 근처에 있어.
아! 저기 있어, 뒤에 있어! 나이스!
별거 없어.
이제 없거든요, 얘. 이거 나이스.
레즈도 별거 없어. 너무 쉬워. 이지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이지해.
수로는, 구나. 레이즈네, 레이즈.
좋았어. 그런가요? 아, 이런 젠! 자, 우리 제트의 골드 건총 좋았습니다. 골드 건. 왼쪽에 오멘. 오멘한테 황총 뺏기고요.
어머나 권총. Oh, yes!
Nice. Nice!
Oh, yes!
뭐야, 뭐야, 와, 이거 진짜 이기는 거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한
우후! 백스탑! 무조건 백스탑!
오케이, 상대 한 명 남았다!
Fuck it, fuck it!
이거 질래야 질 수가 없지!
죽여버려, 죽여버려.
나이스, 가자, 가자, 여기 레즈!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미친 새끼들.
어?